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해탈도 13일째. 해탈이란 무엇인가? 해탈이란 탈이 났다고 보고 해결하는 행위를 말한다. 우리는 모든 것을 문제가 있다고 보니 모든 것이 해결되어야 할 대상이 된다. 오늘 아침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세상을 어떻게 봅니까? 혹은 자기 몸을 어떻게 보여? 어디가 찌부둥 하든지 이렇게 신호가 오면 여러분은 벌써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이렇게 전문가한테 맡기자 이렇게 행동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세상에서 두 가지 측면이 있거든요. 항상 이걸 염두에 두고 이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하나는 분별로 출발하는 거야. 분별로 출발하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출발할 수 있겠죠. 근데 이때 분별 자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출발이 됩니다. 세상에 살면서 내가 어떤 틀 속에 갇혀 있다 했을 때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문제를 바라볼 때 출발부터 아무 문제가 없어, 지금부터 잘하면 돼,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해탈이란 모든 사람들이 탈이 났다고 일단 먼저 출발한다는 것, 그리고 해결하려고 하는 행위를 해탈이라 이렇게 말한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이 문제가 있다고 출발했으니까 또 모든 것이 해결할 대상으로 바뀌어버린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분별을 하지 않으면 그 즉시 해결할 게 없죠? 이렇게 아주 쉽고도 간단하게 여러분이 생각을 내려놓는 즉시 무심에 들고, 그러면 그 즉시 해탈되어진 상태에 놓이게 된다. 자, 해탈이란 무엇인가? 탈이 났다고 보고 해결하는 행위를 말한다. 우리는 모든 것을 문제가 있다고 보니 모든 것이 해결되어야 할 대상이 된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자, 보너스를 하나 팁 드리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치료와 치유 개념에서 치료는 문제가 있다고 출발해서 해결하는 것을 치료라는 단어를 쓰고요. 치유는 아무 문제가 없어 하고 본래 자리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을 치유라는 단어를 써서 구분하고 있다. 아침 팁으로 드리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